가자! 총파업으로 재벌개혁 쟁취하자! 동시에 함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바람도 명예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
기아차 지부는 내부 일정 때문에 임단협 투쟁을 조금 늦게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 자본가놈들이 얘기하는 합법적인 쟁의권을 아직 확보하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아차 지부는 동지들과 함께한 약속을 지키기에 불법 파업의 사슬을 끊고 공장의 라인을 멈추고 정비 판매 동지들이 일손을 멈추고 제주에서 강원까지 전국의 동지들이 이곳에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정당한 요구를 받지 않으면 귀가 이후 팔월 이 차, 삼 차 총파업 투쟁에서 사측 경영진의 책임을 반드시 물을 것입니다.
우리가 왜 여기에 모였습니까? 재벌개혁하고 열사정신 계승하고 노동시장 구조개혁 박살내고 노동부 양대 지침 막아내고 비정규직 철폐하고 사측 임금개혁안 철회시키고 십육 년 임단협 승리하고 민주노조 사수하는 것, 이것이 한마음 한뜻이기에 여기에 모였다고 생각합니다. 동지들 동의하십니까? 이 투쟁, 그룹사 공동교섭 투쟁 승리하는 그날까지 저희 충남지부 현대제철지회도 동지들과 끝까지 힘차게 전진 투쟁하겠습니다. 단결 투쟁!
금속 산별교섭에서 원하청 관계의 모순을 산별교섭에서 해결해보자. 납품 단가를 어떻게 후려치는지, 부품사 노사관계를 어떻게 지배 개입하는지 그 실상을 산별교섭에서 확인을 하고 그 자리에서 바로잡자.
그러나 이 양재동은 생껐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면 비정규직 문제, 이 차, 삼 차 협력업체 문제를 걱정하는 고용노동부 장관 이기권이 무엇을 해야 합니까? 이기권이 나서서 산별교섭이 성사되도록 법과 제도를 바꾸고 이 나라를 지배하는 재벌들을 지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참석하신 동지 여러분, 끝까지 금속노조의 깃발 아래 금속노조의 정신으로 저랑찬 투쟁 전개해 나갑시다. 투쟁!
민중들이 대대질하고 일하는데 우리가 피땀을 빨아먹는 일풀의 기생충 투쟁으로 박살내는 것이 민주노총의 역할을 생각합니다. 결코 기죽지 않고 더더큰 투쟁으로 단기간 연대만이 도탄에 빠진 노동자 민중을 살리는 길이기에 그 길에 끝까지 함께 나갑시다. 투쟁!
인생 늙어서는 타협인생.
여러분과 함께 손잡고 이 세상이 인간의 존엄과 노동자의 권리가 그리고 정의가 우리 사회를 흐를 때까지 함께 투쟁하겠습니다.
박근혜 정권과 우리 재벌들의 항거에서 국회에서 할 수 있는 일들 여러분과 함께 끝까지 끝까지 싸워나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투쟁!
이런 여러분들의 정당한 권리, 여러분들의 정의를 불법이라고 짓밟는다면 그것은 대통령이건 어떤 공권력이건 재벌건 기업의 씨이오건 그들이야말로 대한민국 헌법 정신을 짓밟는 불법 세력으로 규정해야 합니다. 여러분, 반드시 사람을 죽이는 구조조정 막을 것입니다. 모든 비정규직 차별을 철폐할 것입니다. 우리 기업에 일하는 노동자들을 분열시키고 국민의 공공서비스를 파괴하는 성과연봉제를 막을 것입니다.
오늘 천안에서는 유시영 형사재판이 이루어지고 있고 이 불평등 위에 오책투지로 유시영을 처벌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유성기업 노동자들 일주일 동안 파업하면서 서울로 서울로 지치지 않고 올라왔습니다. 그 힘에는 바로 동지들이 있었고 오늘 바로 이 자리에 동지들이 모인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힘있게 투쟁을 결의하고 싸워가고 있습니다. 한국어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한국어와 함께 어깨 걸고 싸웠으면 좋겠습니다.
그 길에 동지들 함께 싸워주실 거죠? 투쟁!
그날까지 지키는 동지의 약속 해골 특종하고 지킨다. 노조 깃발 아래 뭉치우리 구사대 폭력 물리치우리 파업투쟁으로 뭉치우리 해방 깃발 아래 맞선다.
투쟁! 처절하고 끈질기게 싸우고 있는 동지들을 위해서 위원장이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무엇을 해야만 하는가? 고민했습니다. 그래서 재벌개혁을 걸고 십오만 총파업과 상경투쟁을 힘차게 제안했습니다. 우리는 해냈습니다, 동지들! 투쟁! 현대차 재벌은 오판을 하고 있습니다. 시간을 끌고 버티면 우리의 투쟁은 끝나고 모두 잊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동지들, 주위를 둘러보십시오. 더 이상 금속노조에 함께 살자는 요구와 교섭을 거부한다면 현대차 재벌의 종말과 몰락을 앞당길 것이라는 것을 경고합니다. 이미 금속노조는 투쟁의 깃발이 올랐습니다. 저는 어떤 탄압이 있더라도 굴복하지 않고 당당히 나갈 것입니다. 교섭에 나오지 않는다면 팔월에는 제이 차 총파업과 그룹사 공동파업으로 힘차게 전개할 것입니다. 신년투쟁을 반드시 승리하고 한 줌도 안 되는 재벌을 개혁해서 내년에 있는 이 국가 권력을 바꾸는, 이 땅의 정권을 바꾸는 투쟁으로 힘차게 힘차게 진군하겠습니다. 투쟁!
꼭 숨겨둔
우리 금속노조 선생님들, 동지들 덕분에 이은미 선생님 콘서트도 재밌게 보고, 네. 그러나 무엇보다도 재벌들이 모든 걸 갈취하고 뺏어가는 세상에 맞서서 금속노조분들과 시민단체들이 하나 돼서 투쟁한다는 것이 매우 뜻깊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투쟁! 을들의 합창! 투쟁!
단결하는 노동자에게는, 투쟁하는 노동자에게는 패배는 없다. 반드시 승리하는 그날까지 집착에 집착에 출근합시다. 십오만의 총파업으로 인육투쟁 승리하자!